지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지구촌의 MET 사역이 라오스까지 가능할까 생각했는데 스마트 미션을 통해서 오지 신학교를 섬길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큰 감사였습니다.
올해 MET을 통해서도 지구촌 곳곳에서 주님의 양들은 주님의 음성을 들을 것입니다.
6월 29일 드디어 코로나로 인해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분당 10지구팀이 저희 캄보디아 침례 요한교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그레이스홈 아이들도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지인들에게 또 새롭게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그런 선교의 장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 성도님들의 헌신으로 현지인들이 예수님 아는 귀한 기회가 되기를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곧 만나게 될 만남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연도 아름답고 영혼도 아름다운 라오스에서 곧 뵙기를 기대합니다.
주님의 위로가 되어 주십시오. 주님의 목소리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다시 사랑을 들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 끝에서 다시 외치네 십자가 사랑 다시 복음을 들고.
사실 해외 선교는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우선 그곳에 가서 하나님이 왜 저를 거기까지 가게 하셨는지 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곳에서 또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시는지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하고 싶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해외 선교를 못 간 지 여러 해 됐는데 가서 저는 그분들의 삶을 좀 더 깊이 이해를 하고 기회가 된다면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좀 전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Because of COVID, it was very difficult for many things to happen, especially missions. And I believe having that face-to-face interaction with people is very, very important. And I'm thankful that now we're able to do that. We're able to meet people face-to-face.
같이 해외 선교로 가지는 않지만 기도 후원자분들 정말 기도만으로도 정말 큰 힘이 되어 주셔서 정말 감사할 것 같고 지구촌 화이팅입니다. <laughs>
다시 사랑을 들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 끝에서 다시 외치네 십자가 사랑 다시 복음을 들고 주님의 심장 가지고 아버지 눈물 있는 곳 땅끝으로 다시 나아가리라.